안녕하세요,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입니다. 오늘은 르노삼성 큐엠식스의 다양한 기능들, 그리고 적재공간의 편의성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르노삼성의 QM6 같은 경우에는 가격 대비 실내 공간 구성 면에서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는 차량이죠. 그리고 복잡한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보다는 정말 차량의 기능에 충실한 차량을 원하신다면 여전히 뭐 큐엠식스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기능의 사용법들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시동을 켜보죠. 시동 버튼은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있고요. 이천형 지디이 모델입니다. 어, 앞쪽에 계기판을 보면은 좌우에는 아날로그 계기판이죠. 지금 엔진 게이지라든지 온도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로 표시되고 있지만 이 가운데는 디지털 계기판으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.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보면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요. 지금 이 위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어, 계기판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정보들이, 정보창이 좀 변하게 됩니다. 차량의 방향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오디오 설정 이런 것들도 표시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이 끝에 있는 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이 버튼들을 누르게 되면 어, 상단 요 가운데 아래쪽에 있는 요 정보들이 바뀌게 됩니다. 뭐 순간 연비, 평균 연비, 주행거리, 시스템 점검 결과, 공기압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보통 이제 스티어링 휠 왼쪽에 이제 크루즈 컨트롤과 관련된 버튼들이 보통 위치하게 되는데, QM6 같은 경우에는 기어 노브 뒤쪽에 크루즈 컨트롤과 관련된 버튼들이 위치를 해 있습니다. 하나는 속도 제한을 걸어주는 부분이고, 하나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. 또 차간거리 조절은 이쪽 왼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차간거리를 이 버튼을 눌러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과 관련된 이 버튼들은 이 스티어링 휠 뒤쪽 이 살짝 가려지는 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. 볼륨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. 뭐 오디오 소스 같은 것을 변경할 수 있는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뭐 간결한 구성이죠. 초기 화면 보고 계시는데요. 위쪽에 내비게이션, 아래쪽에는 공유장치와 관련된 컨트롤 버튼들 위치해 있습니다. 공유장치를 켜보면 풍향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클릭하게 되면은 좀 더 큰 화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목적지 검색도 이곳에서 터치패드를 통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메뉴 버튼으로 가보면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한 앱 메뉴가 나오고, 한번 차량 메뉴로 가보면요, 주행보조 시스템과 관련된 내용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까지만 적용이 되어 있고요. on off 설정을 통해서 뭐 민감도라든지 볼륨, 안내 볼륨 같은 것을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차간거리 경보, 그 다음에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, automatic high beam, 운전도 피로도 경고 시스템 이런 것들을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. 주차 보조 시스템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장애물 감지 같은 경우에도 뭐 경고음의 종류 같은 것들도 네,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줄 수가 있고, 볼륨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전방주차 경고, 측방주차 경고까지 선택할 수가 있고요.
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위쪽에 보시면 아래쪽에 후방에 카메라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안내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가이드를 끄고 켤 수 있는 기능들 마련을 하고 있고요. 화면의 밝기라든지 명암, 뭐 색상 같은 것들도 이곳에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주차 조향 시스템인데요. 뭐 평행 주차, 직각 주차, 사선 주차 모두 다 지원을 하고 있고요. 이쪽으로 들어가서도 설정을 할 수가 있지만, 어, 아래쪽에 보시면 이 P 버튼이 있습니다. 요것을 눌러서 이제 주차 보조 시스템을 활성화 시킬 수가 있습니다. 뭐 화면에 표시되는 건 굉장히 좀 간략한 설명이긴 하지만 주차 보조 시스템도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드라이빙 에코 투라는 기능이 있는데요. 이 부분을 활성화하게 되면 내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주행했는지에 대한 점수가 나오고 있습니다. 에코 코칭 버튼을 눌러보면은 뭐 여러 가지, 어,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정보들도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. 에어케어 메뉴로 가보면은 공조장치와 관련된, 그리고 실내 공기지 탈취 기능까지 이제 온, 켤 수 있는 기능을 좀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. 탈취 기능을 켜게 되면은 이제 공장치가 켜지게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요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공장치와 관련된 메뉴들을 또 다시 한번 또 자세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화면의 측면에도 몇 가지 좀 두 가지 버튼이 있는데요. 뭐 하나는 주행보조 시스템과 관련된 보여드렸던 기능이고요. 그 아래쪽에 있는 버튼은 내비게이션 화면을 크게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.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, 요즘, 요즘 많이 소개되고 있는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보다는 상당히 기능이 간략하긴 하지만 그래도 필요한 기능들은 다 모두 포함하고 있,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는 통풍 시트 이 단계로 조절 가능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기능 마련되어 있습니다. 에코 모드를 누르게 되면은 차량이 좀 더 효율적으로 주행할 수 있도록 이제 에코 모드가 활성화가 되고요. 계기판 하단에 이제 에코라는 녹색의 로고가 추가가 됩니다. 그리고 조수석도 이 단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. 공장치 온도 조절 같은 경우에는 뭐 자주 사용하는 버튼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나와 있는 것도 특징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는 유에스비 포트, A타입의 포트 두 개가 마련되어 있고요. 시거잭도 하나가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는 따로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. 기어 노브 뒤쪽으로 말씀드렸던 주행보조 시스템과 관련된 이 버튼들이 위치해 있고요. 컵홀더를 열어보면은 상당히 다양한 크기의 컵홀더가 다른 깊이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그리고 한쪽에 잘 보시면 어 약간 이렇게 레버, 위아래로 올릴 수 있는 레버가 하나 있는데요. 이 레버를 올리게 되면은 이제 차가운 바람이 이쪽에서도 나와서 에어컨을 작동시킬 때 차가운 바람이 이쪽에서 나와서 컵을 좀 짜-, 시원하게 식힐 수 있는 기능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덮개도 있어서요, 좀 깔끔하게 가릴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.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는 깊이가 한 요 정도까지, 즉 팔꿈치 절반까지 오는 깊이를 가지고 있는 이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카드키 형태로 생긴 키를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앞쪽에 이제 글로브박스도 열어보면요, 글로브박스 공간 자체도 상당히 좀 넉넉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뭐 계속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이 QM6 같은 경우에는 동급 차량들의 크기가 이제 많이 커졌죠. 뭐 거의 투싼과 이제 큐엠식스를 이제 비교를 하게 되는데요. 하지만 수납 공간이라든지 적재 공간에 있어서는 굉장히 여유 있는 특징을 보여주는 것이 이 큐엠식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글로브박스도 여유고요. 도어 트림 쪽에 지금 이렇게 컵을 꽂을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좀 크게 되어 있습니다. 오백 리터짜리 물병은 뭐 여유롭게 들어갈 만한 이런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. 공간도 뭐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. 무릎 공간이라든지 발을 놓는 공간에서도 특별히 높은 뭐 턱 같은 것도 발견할 수 없습니다. 그만큼 좀 편하게 발을 둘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. 네, 실제로 앉아봐도 앞으로 뭐 발을 뻗을 수 있는 공간도 여유가 있고, 무릎 앞쪽 공간도 뭐 주먹이 두 개 반 이상 들어가는 넉넉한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센터 터널도 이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뭐 앉아서 이렇게 불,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고요. 좀 가운데 이렇게 앉아보면은 발을 요 정도로 <laughs> 둘 수가 있습니다. 뭐 가운데 살짝 올려놓을 수도 있기는 하네요. 그리고 위쪽에는 panoramic 선루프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. 굉장히 넓은 크기로 열리는 이 panoramic 선루프 덕분에 실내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이 열에서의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요만큼 닫았을 때 요만큼 좀 나와 있긴 하지만 글라스 면적 자체도 좀 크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이 열 시트에서는 이제 armrest를 열어보면은 네, 요쪽에 이제 시트 히팅 기능이 마련이 됩니다. 그리고 컵홀더도 이쪽에 위쪽에 마련되어 있고요. 시트 같은 경우에는요, 이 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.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 단계로 각도가 조절이 가능합니다. 지금은 이제 가장 세워져 있는 상태이고요. 한눈에 봐도 조금 이 각도가 좀 구십 도 가까이 좀 세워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이때 이제 레버를 당겨서 뒤로 살짝 밀게 되면은 각도를 조금 더 편안한 각도로 이제 전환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. 이 경우가 이제 사람이 탑승해서 좀 이동하기 가장 좋은 형태가 될 것 같고요. 아무래도 좀 적재 공간에 짐을 많이 실을 때는 요것을 시트를 조금 더 앞으로 당겨서 이제 물건을 싣는 공간을 조금 더 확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송풍구도 마련되어 있고요. 아래쪽에는 시거잭이 있고 따로 뭐 유에스비 포트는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. 네, 이제 큐엠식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적재 공간인데요. 동급의 다른 차량과 비교했을 때도 비교해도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이 열을 모두 다 세워져 있는 상태에서는 육백칠십육 리터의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. 이 열 시트를 모두 접는 경우에는 이천 리터까지 이제 적재 공간이 늘어나게 됩니다. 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시트의 각도를 조절해서 짐을 많이 실는 경우에는 시트를 이 열 시트를 좀 더 세워서 좀 더 짐을 좀 잘 수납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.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 접을 수 있는 레버가 이쪽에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당기게 되면은 네, 이런 식으로 시트를 접을 수가 있고요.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 모두 이런 식으로 레버를 당겨서 접을 수가 있습니다. 모두 다 접게 되면은 상당히 좀 평탄화가 잘 되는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죠. 지금 이 열 시트와 적재 공간 사이의 틈도 잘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공간 한쪽에는 이렇게 아래쪽에 작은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, 밑에 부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공간이 여유롭습니다. 지금 이 패널을 모두 다 열어보면은 상당히 깊은 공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이런 곳에 추가적으로 짐을 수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네, 지금은 좀 비교를 위해서 지금 캐리어를 수납한 상태입니다. 지금 이쪽이 조금 큰 크기의 대형 캐리어고요. 요 아래쪽에 있는 것은 기내용 캐리어입니다. 한 요 정도 크기죠. 요 정도 크기의 기내용 캐리어고요. 그리고 조금 더 작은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가방을 준비를 했는데요. 작은 크기의 캐리어부터 대형 캐리어까지 모두 다 실은 상태에서도 <laughs> 뭐 적재공간이 정말 여유가 많습니다. 위쪽에도 충분히 뭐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 확보를 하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캐리어를 좀 가로로 수납한 상태에서도 기내용 캐리어 하나를 이렇게 옆으로 눕혀서 세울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정말 여유롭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일전에 QM6 엘피지 모델을 좀 시승을 하면서 이제 차박을 하기도 했었는데요. 그때 정말 그 큐엠식스의 넓은 적재공간을 잘 활용할 수가 있었습니다. 뒤쪽에 있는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짐도 많이 실을 수 있는 것도 물론이지만 이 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폴딩이 잘 되기 때문에, 그리고 평탄화가 잘 되기 때문에 뭐 자동차용 차박용 매트를 깔았을 때 정말 실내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가 있었고요. 이런 점들 때문에 조금 어, 세컨 카로 이제 차박을 위한 차량으로 좀 여러 가지 차량들을, 차량들을 좀 비교해 보시는 분들이라면 이 QM6 같은 경우에도 아마 구매 리스트에 올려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